바로 하는 거예요?
사진으로 쓸 거 만들기. 네, 오늘의 책입니다. 바로 백만장, 다시 하자.
음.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트윙클TV입니다. 네, 오늘 트윙클TV는요, 독서 토론의 시간을 조금 가져볼까 하는데요. 오늘의 책은 두둥, 바로 이 책입니다. 백만장자의 시크릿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 선생님 거죠?
예, 제 겁니다.
누가 사줬나요? 되게 센스 있을 것 같아, 그분.
네, 시크릿입니다.
<laughs> 누가 사줬냐고요?
비밀입니다.
말하라고요.
시크릿.
제가 사드렸습니다. 이 책을 읽게 됐던 건 바로 부자가 되고 싶었던 저의 욕망이 이 책을 사게끔 만들었던 책이에요. 그러니까 동영상 리뷰도 되게 많고 실제 백만장자 시크릿 때문에 부자가 되신 분들도 굉장히 많다. 그래서 저의 부자의 염원을 담아 이 책을 주문을 했고 읽어보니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 다 강사진들께 혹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다 선물을 했던 정말 귀한 책인 것 같습니다. 백만장자의 시크릿, 부를 끌어당기는 몇 가지죠?
17가지 원칙입니다.
다 세포가 기억할 수 있도록 다 외치고 계신가요?
네.
뭘 제일 많이 외치시나요? 이 책을 읽게 되면 외치는 부분이 꼭 생겨요. 자기 스스로가. 어떤 거 외치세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선언하라. 네, 선언하라.
그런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선언하시냐고요? 저는 이 책을 읽은 뒤에 정말 아침부터 기도하는 마음으로 나는 돈이 붙는 자석이다! 이렇게 제일 많이 외치거든요.
오, 네.
선언을 이렇게 하거든요.
네.
선생님은 안 하시나요?
저는요?
네.
네, 저는 나는 부자다.
<laughs> 네, 트윙클TV, 재밌는 TV, 백만장자의 시크릿, 부자가 되는 기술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백만장자 시크릿을 보면 이게 독서 토론이 왜 필요하냐면, 나는 한 번 이 책을 읽었지만 독서 토론을 2명에서 시작하면 2번 읽은 효과가 또 나오고, 5명이 모여서 독서 토론을 하잖아요. 그러면 5번 읽었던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굉장한 효과죠.
아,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백만장자 시크릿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부분이 어떤 거냐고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저는
네.
저는 이제 자동 온도 조절 장치에 대한 내용 좀, 네,
자동 온도 조절 장치.
네.
네.
그 부분이 정말 와닿았습니다.
목소리가 왜 이렇게 꺼지세요? 평생 꺼지세요?
네, 네, 자, 네, 저는 자동 온도 조절 장치 나오는 부분이 정말 인상 깊었었는데요.
저도요, 저도.
네.
그 부분 생각납니다.
네, 그 부분이, 네, 보통 사람들이 생각했을 땐 이제 자신이 이제 수준을 이제 어느 정도 설정을 해 놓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월 1000, 월 500 이런 거.
근데 보통 사람은 예, 자신의 연봉을 아, 내가 한 3천에서 4천 정도 벌면 좀 괜찮게 번다 라고 설정치를 그렇게 해 놓는단 말이죠.
네.
네, 그런데 이제 부자는 다르게 이제 그것보다 훨씬 더 연봉이 아닌 월 수익 1천, 2천 이렇게 잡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차이가 난다라고 많이, 많이 느꼈습니다.
네. 그러니까 최고치를 목표로 설정하는 그게 자동 온도 조절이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책에서 계속 그거를 현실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 있었는데요. 이제 그 내용들이 보면 이제 그냥 자신이 허황되게 설정해 놓은 수치만 따라간다 해서 정말 실현이 가능할까라는 의문을 가지겠습니다. 아, 물론 그 부분이 이제 앞부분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해서 해답을 어떻게 줄 거냐라는 질문을 가지고 계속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네, 그랬더니 이제 그것을 현실화하는 방법을 차근차근 차근하게 이제 집어주는 내용들이 많았는데요.
네.
네, 이제 거기서 차이가 그냥 그저 허황된 수치가 아닌 이제 그 부자는 어떤 생각을 가지기 때문에 그 수치를 허황되지 않게 만드는지 그런 내용들을 보았고 이제 그 내용에서 이제 그 설정해 놓은 것보다 떨어지게 된다면 어떻게 하는지 그런 노하우도 여기에 담겨 있어서 정말 재밌게 읽었습니다.
네. 저는 백만장자 시크릿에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부분이 바로 어떠한 사람이 이분을 찾아가서 물은 거예요.
네.
왜 부자가 되는데 내면이 뭐가 중요하냐.
음,
진짜 내면을 내가 이렇게 고친다고 해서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냐라는 물음에 여기에 나오시는 그 하브 에커시죠?
네. 네.
하브 에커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당신은 보이지 않는 전기세는 왜 내고 있냐?
아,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보이지 않는 것.
보이지 않는 것 전기세는 왜 내고 있냐?
네.
근데 안 보여도 전기가 켜지고 그렇잖아요.
어, 그렇죠.
그래서 그게 내면 부를 가지기 이전에 내면 세계가 곧 외부의 세상을 만든다라는 이야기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제 그걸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보이지 않는 에너지.
그렇죠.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진짜 진정한 돈도 생명이어서 그 에너지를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음, 네. 음,
뭐 저한테 또 궁금하신 건 없나요? 뭐 다른 사람은 이렇게 어떻게 생각했을까? 뭐 이런 부분 있잖아요.
아, 책을 보면서 이제 통장 쪼개기도 정말 인상 깊었었거든요.
네. 네네.
네. 통장 쪼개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네, 통장 쪼개기에 대해서 굉장히 사실 뭔가 이렇게 누가 너 거짓말했지. 제가 거짓말 했는데 너 그거 거짓말이지.
네.
이렇게 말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네.
왜냐하면 통장을 쪼갠다고 제가 집에 있는 통장이 굉장히 많아요.
네.
농협, 경남은행, 무슨은행, 우리은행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쪼개놓은 통장이 있는데 그걸 사실 분할하기가 힘들었거든요.
사실 맞아요.
네네.
네.
그게 되게 힘들어서 통장 쪼개기에 대해서 좀 약간 내가 거짓말한 거 들킨 것 같다 이런 느낌이어서 책을 덮으려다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작가가 뭘 말하고 싶은지를 알고 싶어서 조금 계속 봤더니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경제 자율 통장이라는 것을 정말 뭐 10만 원을 벌면 1만 원 정도는 거기에다가 무조건 넣는 그게 핵심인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그 돈이 모이면 그 돈을 뭐 집 사는 데 쓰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발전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배운다든지 아니면 내가 정말 갖고 싶었던 게 있으면 정말 이걸로 투자, 가지고 싶은 것이냐, 이게 투자로 일어날 것이냐를 결정해서 그 통장으로 써라.
네. 음.
라던 게 저는 기억에 남습니다.
음. 음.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사실 저도 그걸 보면서 이제 그냥 통장을 쪼갠다라는 개념이기보다는 이제 내 삶을 어떻게 나눌 건가 이렇게 그런 고민이 담겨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네.
예, 보통 큰 기업들 이제 예산을 집행할 때, 그러니까 큰 기업이 어떤 사업을 시작할 때 이제 그 사업을 이제 이 금액으로 바꾸면 이제 그게 바로 이제 그 재무회계표가 되는데 그 재무회계표가 이제 그냥 글자로 바꾸면 바로 사업 계획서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어,
그 기업들이 어떻게 이제 그 나갈지 그런 목표라든지 분할을 어떻게 할지 그 분할 방법이 바로 이제 금액으로 우리가 현실화할 수 있게끔 나눈 게 정말 인상이 깊었거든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아, 통장 쪼개기 해야겠다. 사실 예전에 통장을 쪼개긴 했었어요.
음,
하긴 했었는데, 네, 이제 조금 더 구체하고 또 심플하게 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 통장 쪼개기를 이제 하러 갔었죠.
본인도,
은행에 가니까 어떤 목적으로 오셨어요?
어,
통장 쪼개려고요. 어, 그거 안 됩니다. 하면서, 어, 왜요? 하면서 아, 요즘 사기가 많아가지고 혹시 뭐 나쁜 네, 네, 사실 그랬었거든요.
맞아요. 이제는, 예전처럼 통장을 자유롭게 만들지는 못해요.
네.
예.
그래서 계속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떤 목적으로요? 통장 쪼개기요. 왜 통장을 쪼개시냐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물어보시는데 예, 끝까지 좀 안 해주시려 하다가 예, 제가 이제 말로 좀 잘 입을 잘 털어서 네, 아 입을
근데 입을,
<laughs> 네.
<laughs> 네.
아, 설득을 잘 해서, 네, 설득을 잘해서 이제 통장을 털겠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백만장자의 시크릿이라는 이 책은 정말 내면의 세계가 외부의 세계를 만들고 선언을 하면 할수록 내 내면에서 주어지는 에너지를 밖으로 냄에 따라 지구가 증폭시켜서 그 말들을 이루게 해준다고 하잖아요.
네.
2018년이 이제 지나고 2019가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거를 조금 선언하시고 싶으신가요?
네, 저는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을 이제 확장해서 이제 월 수익을 이제 플러스 1000.
네. 네.
네, 사실 지금 못 벌진 않아요.
오. 네.
네, 그런데, 네, 아, 네, 어쨌든 비밀이긴 하지만, 네, 어쨌든 그 금액에서 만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더 크게, 더 큰 꿈을 가지고 나의 자동 온도 조절기를 조금 더 올려보자라는 그런 욕심을 가지고 2019년을 맞이할 겁니다.
잘 보신다고 소문 들었습니다. 저는 보물지도에 저도 이렇게 뒤에 보시면 보물지도 있잖아요.
아, 되게, 네, 저, 누가 저, 아, 글씨가, 아, 어쨌든 네.
저의 보물지도인데요. 네. 그래서 <laughs> 보물지도인데, 보물지도가 저기에서 2018 12월 한 부분만 빼면 다 이뤘어요.
아, 정말요?
12월로. 네. 그게 바로 남은 부분이 바로 선생님들과 와인 파티 하는 겁니다.
네.
그것만 12월에 제가 이루면 보물지도 다 이룬 거고요.
아, 네. 네.
2019 보물지도 그대로 흘러간다. 나는 돈이 붙는 자석이니까 저 보물지도에 플러스 1000, 플러스 3000까지 다 계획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대로 흘러가겠습니다.
네.
선언하겠습니다. 이렇게 백만장자의 시크릿으로 몇 가지 질문만 했는데 어떠세요, 오늘 독서 토론회?
제가 이제 좀 솔직히 이제 이걸 다 읽은 지가 시간이 조금 지났었거든요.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희미해지는 것 같고, 내가 읽었었나 했던 내용이 다시 뚜렷해지니까, 다시 해야겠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좀 약간 새로워지는 느낌? 예, 그러니까 그냥 책을 두 번 읽은 게 아니라 예, 이런 좋은 책을 또 읽은 느낌이에요. 네,
그렇구나. 네, 이렇게 트윙클TV 독서 토론 이러한 방법들이라고 말을 하기보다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유튜브로 보시면서 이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서도 아, 저 선생님 생각과 저 선생님이 생각이 한 권을 읽었는데도 되게 생각이 틀리잖아요. 그리고 연상한 게 틀리고, 그리고 하마터면 백만장자 시크릿에서 하고자 하는 말이 무엇인가를 찾아내는 것도 두 사람의 시점이 틀렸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독서 토론이라는 것은 내가 해도 좋은 거고 이러한 영상을 지속적으로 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백만장자의 시크릿이라는 걸 안 읽어보신 분들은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또 읽어보셨던 분들도 한 번 더 저희 이야기 들으면서 나는 그때 그렇게 생각했는데 저희가 질문을 던지면 이걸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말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굉장히 다수가 더 많은 사고력을 가지고 결국 우리에게 오지 않나.
예, 정말 강추합니다. 네, 막 댓글도 막 달아가지고 예, 소통하는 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댓글도 달면 또 소통하는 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하죠?
네, 좋아요와 구독은 우리의 힘입니다.
<laughs> 힘입니다! <laughs> 힘입니다! 힘입니다!
네, 좋아요와 구독 꼭 해주세요.
백만장자의 시크릿. 오늘도 잘 읽고 잘 들었습니다.
네,
다음 독서 토론도 재미있게 우리답게 생각을 펼치면서 많은 분들에게 영향력이 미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 번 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